미군 장갑차 사고, 주민들은 불안하다. 안전대책 마련하라. 미군 장갑차 사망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하라. 영동대교 위를 달리던 에스비에스 차량이, 에스유브이 차량이 앞서가던 미군 장갑차를 들이받아 탑승자 네 명이 전원 사망하는 참변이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운행 관련 안전규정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이에 대해서 재발 방지를 촉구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오늘 개최하고자 합니다.
어, 지속적인 항의 행동을 이어나가고 있던 상황에서 미군 장갑차가 야간에, 야간에 아무런 안전조치도 취하지 않고 길거리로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은 아, 이거 굉장히 문제 있는 행동이다. 특히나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국민들이 장사도 자제하고 대면 활동도 자제하고 있던 마당에 훈련을 강행했었던 미군의 무리수에 대해서 개탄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었던 차에 발생했었던 사고에 대해서, 어, 저희 지역 주민들은, 어, 상당히 이것은 미군의 무리한 훈련이 발생시켰었던 필연적인 사건일 수밖에 없지 않았느냐라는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번 포천 우리 장갑차 추돌 사건을 보면서 저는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 이천이 년도에 있었던, 어, 미선 효순양 장갑차, 어, 사망 사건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아, 당시에도 장갑차 앞뒤에 호위 차량만 제대로 있었다고 하더라도, 어, 우리 두 여중생이 사망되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모두가 안타까워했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당시 합의사항에 따르면 미군이 훈련할 경우에는 사전에, 어, 이동간의 주민들에게 통보를 하고, 어, 선두와 후미에 반드시 호위 차량을 붙일 것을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 합의서조차 주한미군이 철저히 지키지 않아서 또다시 무고한 한국 시민 네 명이 사망했다는 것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저는, 어, 주한미군이 왜 합의서대로 지키지 않았는지에 대한 진상규명을 철저히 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책임을 질 사람이 있으면 엄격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한미군이 한미 합의사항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처벌 조항을 반드시 신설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일반적인 교통사고로 묻혀서는 결코 안 됩니다. 스쿨존에서 반복되는 교통사고를 막기 위해서 우리 사회가 선택한, 합의한 것은 스쿨존에서 일어나는 교통사고에 대한 처벌 규정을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미군에 의한 이런 사고들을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지난 이천삼 년 있었던 훈련 안전조치 합의서에 위배됐을 시에 그 처벌 조치를 확실하게 못 받고 이번 사건의 정확한 진상을 규명하는 것으로 이어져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쯤 포천 미 팔 군 로드리게스 사격장 인근 왕복 이 차선 영로대교 위를 달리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앞서가던 미군 장갑차를 들이받아 차량 탑승자 네 명 전원이 사망하는 참변이 발생했다. 사고 당시 미군 장갑차는 운전 관련 안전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다. 주한미 팔 군의 한국 내 차량 운용을 규율하는 삼팔오 일일호 규정을 보면 주한미군은 밤낮에 상관없이 궤도 차량이 공공도로를 주행할 경우 눈에 잘 띄는 조명을 부착한 호위 차량이 앞뒤로 동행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 규정에 따르면 호위 차량은 반드시 차륜식 차량이어야 하며 밤에는 궤도 차량 행렬 앞뒤에서 각각 오십 미터 이내로 떨어져 호위해야 한다. 또한 호위 차량에는 눈에 잘 띄는 경고등과 함께 빨간색, 노란색으로 구성된 반사판도 붙어 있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다. 그러나 사고 당시 미군은 장갑차 대열 앞뒤로 한 대씩 운행해야 하는 호위 차량 없이 장갑차만 이동하고 있었고 심지어 후미등조차 없이 한밤중에 이동을 감행한 것이다. 이와 유사한 사고와 관련해 한미 양국은 지난 이천이 년 유월 미군 장갑차에 압사당한 효순미선 여중생 사망사건 일 년 뒤인 이천삼 년 소파 합동위원회 특별회의를 열고 훈련안전조치 합의서에 각각 서명한 바 있다. 합의서에는 궤도 차량 한 대 이상 이동 시에 칠십이 시간 전에 한국군에 통보를 해야 하고 통보된 사항은 한국군과 해당 지자체를 통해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나 사고 당시 포천시와 주민들은 해당 장갑차 운행과 관련 통보를 받지 못했다고 전했다. 사고가 발생한 포천시 영중면 영풍리 일대의 로드리게스 사격장은 규모만 천삼백이십이만 제곱미터로 아시아 지역에 위치한 미군 훈련장 중 가장 큰 규모이며 주한미군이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탱크와 헬기를 동원해 실제 사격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 훈련장이다. 이 지역은 왕복 이 차선의 비좁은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밤낮 가릴 것 없이 미군 장갑차와 탱크 이동이 빈번한 곳이다. 제대로 된 안전시설이 없는 좁은 도로에 거대한 장갑차가 빈번하게 다니는 것만으로도 이번 참사는 이미 예견된 사고이다. 이는 명백히 주한미군의 장갑차 운행 관련 안전규정을 위반함과 동시에 이천삼 년 합의한 훈련안전조치 합의서 내용에도 위배되는 행위이다. 주한미군은 합의서에 명시된 안전규정 위반에 대해 사과하고 책임자를 밝혀 응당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다. 또한 한미당국은 이와 관련 이와 같은 사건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적극적인 대책을 수립할 것을 촉구한다. 마지막으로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으신 고인들의 명복을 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진보당.
네, 오늘 기자회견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